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오늘은 쓰리팁 플러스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알기론 이 쓰리팁 플러스 시스템이 계산한 대로 잘 도착이 되지 않아서 결국엔 잘 사용하지 않는 시스템 중에 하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본 숫자와 계산법도 물론 말씀을 드릴 거지만 계산한 대로 도착이 될 수 있는 회전력과 속도 그리고 큐의 각도 등 여러 가지 주의사항까지 같이 말씀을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기존의 쓰리팁 시스템을 알고 계신 분들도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제 레슨이 마음에 드신다면 제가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쓰리팁 플러스 시스템은 지금 같은 배치일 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경험이 조금 적으신 분들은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서 쓰리뱅크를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적구인 빨간 공이 약간 안쪽으로 빠져 있을 때는 정확하게 일적구의 얇은 두께를 맞거나 또는 아주 두꺼운 두께를 맞아서 밀리지 않으면 단쿠션을 맞고 이 사이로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라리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플러스 형태로 시도를 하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계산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숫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원쿠션의 숫자를 먼저 말씀드리면 코너는 영, 그리고 반 포인트가 십, 그리고 첫 번째 포인트가 이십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중간은 오, 십오로 읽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구의 출발 숫자는 장쿠션의 코너 포인트가 이십오, 그리고 첫 번째 포인트는 이십팔, 두 번째 포인트는 삼십, 세 번째 포인트는 삼십이로 읽으시면 되고요. 지금처럼 숫자를 일일이 외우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영 점 오 정도의 차이는 득점하는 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십오를 시작으로 이 점 오씩 증가시켜서 읽으셔도 됩니다. 이십오, 이십팔이 아닌 이십칠 점 오, 그리고 삼십은 동일하고요. 마지막 포인트는 삼십이 점 오 이렇게 읽으셔도 사실상 득점하는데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단쿠션의 코너 포인트는 이십사가 되고요. 그리고 단쿠션 반 포인트는 이십일, 그리고 단쿠션 첫 번째 포인트는 십팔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착 숫자도 당연히 장쿠션이 되겠죠. 도착 숫자는 우리가 아는 포인트의 숫자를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코너는 영, 그리고 첫 번째는 십, 이십, 삼십 이런 식으로 도착 숫자는 포인트당 십씩 증가를 시키면 됩니다. 정확하게 계산하는 방법은 제가 이따 응용 배치와 함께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출발지에서 원쿠션의 숫자를 빼게 되면 도착 숫자가 됩니다. 그럼 지금은 이십오에서 출발되기 때문에 원쿠션 영을 빼게 되면 이십오로 도착이 되는데요. 도착이 될 때는 이 프레임이 아닌 쿠션 날 쪽으로 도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전량은 쓰리팁 기준입니다.
다음은 이십팔 빼기 원쿠션은 영이기 때문에 이십팔 쿠션 날로 도착이 됩니다. 자, 다음은 삼십 빼기 영은 삼십에 도착이 됩니다. 자, 다음은 출발 삼십이이기 때문에 영을 향해서 치게 되면 삼십이로 수구가 도착이 됩니다. 자, 다음은 출발 이십오 빼기 원쿠션 십을 해서 십오에 도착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팔 빼기 이십을 해서 수구를 팔 지점에 도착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 빼기 원쿠션 십을 하게 되면 이십에 도착이 됩니다. 자, 실전 배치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다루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은 연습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계산대로 도착될 수 있는 나만의 속도 기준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혹시나 속도가 너무 빠르게 되면 쿠션에서 회전이 작용될 시간이 적기 때문에 계산보다 긴 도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도착 이십오면 득점이 되기 때문에 코너를 치기만 하면 득점이 돼야 되는 배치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빠른 속도는 긴 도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회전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쓰리 팁과 맥시멈 회전은 엄연히 다른 회전입니다. 혹시나 쓰리 팁이라고 해서 회전을 줄 수 있는 만큼 다 주고 치게 되면 맥시멈 회전이 먹어서 오히려 짧은 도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큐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큐선이 수평을 유지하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밑으로 향하게 됐을 경우에는 첫 쿠션째로 가면서 수구가 휘어지는 현상 때문에 첫 번째 쿠션보다 더 안쪽 지점으로 맞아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짧은 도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큐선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뒷큐를 높이게 되면 찍힘이 발생돼서 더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 또는 이 시스템을 알고 계셔도 잘 안 되셨던 분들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속도, 두 번째는 당점, 그리고 세 번째는 큐의 각도. 이 세 가지를 염두에 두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계산한 대로 수구가 도착이 될 겁니다.
조금 전에 제가 제시해 드렸던 숫자들로 지금부터 배치를 해결해 볼 건데요. 배치에 적용할 때는 계산하는 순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제가 제시해 드리는 순서대로 계산을 하셔야 될 겁니다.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계산하는 방법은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간혹가다 계산을 하실 때 출발을 이십팔로 지정을 해 놓은 뒤에 이 도착을 이십으로 잡아서 첫 쿠션 팔을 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수구가 장쿠션에 가까이 있다면 원쿠션을 어디를 가리키더라도 출발 숫자에 큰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출발을 이십팔로 지정을 해놓고 답이 되는 이십을 빼셔서 원쿠션 팔을 치셔도 득점은 사실 될 겁니다. 근데 지금처럼 수구가 쿠션에서 조금이라도 멀어져 있을 경우 때문에라도 계산 방법을 출발 빼기 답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출발을 이십팔로 정해놓고 답이 되는 이십을 뺀 뒤에 첫 쿠션 팔을 겨냥을 하게 되면 출발도 이런 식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첫 쿠션 팔을 향해서 치게 되면 생각보다 조금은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출발 빼기 답은 원쿠션의 순서가 아닌 답은 출발 빼기 원쿠션의 순서로 계산을 하셔야 맞습니다. 그럼 지금은 조금의 차이긴 해도 팔 포인트를 치면 조금 안쪽으로 도착이 되고요. 출발이 이십칠 정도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칠을 향해서 쓰리 팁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도 답은 일단 십이고요. 십이라는 답을 구하기 위해서 출발과 원쿠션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계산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첫 쿠션을 십이든 이십이든 선을 넣으시고요. 짧은지 긴지를 판단하시고 재계산을 하시는 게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십일 출발해서 십을 향해서 큐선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십일 빼기 십은 십일이기 때문에 약간은 짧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십일을 향해서 쳐보겠습니다. 자, 다음 배치는 답은 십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큐선을 그냥 십을 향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출발 십팔 빼기 원쿠션 십은 팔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짧은 쪽으로 보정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계산을 해보면 십칠 빼기 오는 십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자, 지금 배치는 실전에서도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발선을 넣게 되면 아무리 코너를 향해서 보내도 삼십이에 도착이 돼서 노란 공만 맞거나 또는 이 뒤로 빠져나갈 수도 있는데요. 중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주의사항을 반대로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맥시멈을 사용한다거나 뒤큐를 세워주면 계산보다 조금은 짧은 도착이 될 수 있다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처럼 계산 지점보다 조금만 짧게 도착이 되면 득점이 될 수 있는 배치일 때는 오히려 그 주의사항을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는 맥시멈 회전을 사용하면서 뒤큐를 살짝 들어서 쳐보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배치일 때도 쓰리 티 플러스 시스템을 쓰시면 좋은 이유가 직접 노란 공을 맞아도 득점이 되고요. 혹시나 조금 짧은 도착이 돼서 이 빨간 공 안쪽을 맞더라도 회전 때문에 노란 공이 있는 쪽으로 가서 하나의 확률을 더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큐선을 넣게 되면 삼십 빼기 이십은 십이라는 계산이 나오네요. 자, 지금 같은 배치일 때도 빨간 공을 일적구로 하면 단쿠션을 한 번 더 맞은 뒤에 노란 공 쪽으로 가는 경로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다른 공은 칠 게 없어 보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공은 연습이 되어 있다면 쓰리 티 플러스 시스템으로 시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답출 원의 순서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답은 이십. 그럼 이십이라는 숫자를 찾기 위해서 출발 빼기 원쿠션을 하게 되면 먼저 십을 향해서 넣게 되면 출발이 살짝 넘어왔기 때문에 삼십일에서 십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쓰리 티 플러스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중간에 말씀드렸던 주의사항 같은 것들을 지켜주지 않으시면 적중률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주의사항을 꼭 숙지하셔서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